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고구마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등 풍부한 영양과 달콤한 맛으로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음식입니다. 고구마의 이러한 성분들은 성인병 예방, 혈압 강하, 항산화 효과 등 우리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하지만 이런 고구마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고구마와 같이 먹으면 우리 몸에 악영향을 주는 세 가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음식과의 섭취는 피하셔서 고구마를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는 감입니다. 달콤하고 맛있는 감은 각종 비타민과 구리, 망간 등 영양소가 풍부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고구마와 감은 같이 먹지 않고 최소 다섯 시간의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고구마와 감을 같이 먹을 경우 체내에서 고구마의 당분과 감의 탄닌 성분이 반응을 일으켜 침전 물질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 침전 물질은 서로 결합하여 소화가 어려운 불용성 덩어리를 형성합니다. 이 물질들이 과생성될 경우 위장에 무리를 주어 위출혈 또는 위궤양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각각 따로 먹으면 우리 건강에 좋은 영향을 주는 음식들이지만 같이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소고기입니다. 소고기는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맛은 물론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식단에 소고기와 고구마가 같이 있다면 앞으로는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차가운 성질의 고구마와 따뜻한 성질의 소고기는 성질이 맞지 않는 조합 중 하나인데요. 두 음식은 특히 소화에 필요한 위산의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의 소화 흡수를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위에서 체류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위에 부담을 주고 복통이나 설사 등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편안한 속을 위해 소고기와 고구마를 같이 먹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땅콩입니다. 땅콩은 대표적인 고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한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고구마와 땅콩을 같이 먹는다면 비만을 일으킬 위험이 아주 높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데요. 한의학에서는 고구마와 땅콩을 상극으로 보며 같이 섭취하는 것을 피하라고 말합니다. 이는 당질과 전분이 풍부한 고구마와 땅콩을 같이 먹을 경우 과도한 당질로 인해 비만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구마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도 많은데 고소한 맛을 위해 땅콩과 같이 먹는다면 오히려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샐러드에 고구마와 땅콩을 같이 넣어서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고구마와 같이 먹으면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모두 맛있고 우리 몸에 좋은 음식들이지만 음식의 궁합과 상호작용에 따라 섭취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고구마와 같이 먹으면 건강에 도움을 주는 여러 가지 음식에 대한 영상도 있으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